준비되셨나요? 바로 바로 go.
Let's go.
가보자고.
Let's go.
오이.
일로 와라.
모임.
뭐임?
여기 열쇠 있는데 뷰?
어? 걔 불안한 소리 들리는데요? 잠깐만. 쉬쉬쉬. 오, 야, 야, 여기 누구야? 아, 차차님구나.
모임.
여기 안쪽에 괴물 소리 들리는 것 같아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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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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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진짜 저, 저, 저 괴물은 아니에요. 저 괴물은 아니에요. 저 괴물은 아니에요. 오!
깜짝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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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<laughs> 어, 씨.
어, 어, 조졌는데?
왜냐 여기 저희 못 나가요. 여기 잠겼어요.
어, 열쇠 없어요?
여기 열쇠 있는데 뷰?
방금 열쇠 있다고 하지 않았나?
못 좋았는데?
오.
어?
<laughs>
박쥐야, 니가 죽는 거 아니었어?
아, 아파, 야.
그건 진짜 아픔. <laughs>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도박을 하실라고? 어디 가자! 괴물 따위 무섭지 않다.
아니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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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가, 못 가.
<laughs>
어? 저희 가려면은 이제 여기밖에 없어요. 저기로 점프 뛰어야 되거든요, 저기로. 어! <laughs> 안 돼! <laughs> 박쥐 우리 좆됐어. 그럼 이제 너가 막 모르모트 해라. 건너편으로 건너가는 거야.
어떻게 뛰어서?
어, 저, 시프트, 시프트 있을걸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어? 아니야, 아니야. 저기, 저기. 뚫려, 뚫려 있는 거 있잖아. 뚫려 있는 거. 저기로 가야 될 거야.
아! 아!
<laughs> 아이씨, 망했네. 아이씨. 아니, 나 혼자 남기면 어떡하냐고. 아, 다음엔 내가 해야겠다. 왜 조용하지, 박쥐? 뭐야, 박쥐. 뭐야.
야호.
아, 까비 씨발! 출발한다?
출발하죠.
예.
<laughs> 내가
어?
어, 진짜 어.
야야야야! <laughs> 왜 내려?
에 미친나!
왜? 야!
야!
아니, 돈 나갔네.
에 박쥐!
아니, 야, 잠깐, 손전등 어디 갔는데.
나
야, 잠깐만, 너.
손전등 날라간다.
아유, 그냥. 아.
아, 진짜 출발 줄 누가 아냐고.
<laughs> 누가 내릴지 알았냐고.
아, 진짜로 출발 줄.
아무튼 착륙 들어가자.
어, 여기 어디에요?
몰라요? 예요?
어, 조짐.
어.
어, 저지.
<laughs> 조짐.
그대로 가만히 있어라, 박쥐야. 밖에 있어야 된다.
아, 난 몰라.
어, 잠깐만, 손전등 산거 올 텐데.
어?
어.
안 돼, 우리 돈! <laughs>
왜 그거 시키면 안 되지?
<laughs>
어, 그니 여기 점프하는 데예요.
아이, 아이, 저희 거기로 안 가죠, 그러면. 어?
어, 그니 여기로 점프하는 데예요.
어?
아?
병신아? <laughs> 인생 또 줬댔네. 어? 바닥이 왜 이러지?
지렸다잉.
어, 깜짝이야, 씨발.
<laughs> 배우니까 빨리 가죠.
박쥐 뒤진 거 아니지?
에이, 설마 지렸겠어요?
어, 살아있네.
아, 있네.
어, 왜 물이 찼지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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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세상에 그냥 가버리네. 걔 십상남자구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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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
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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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박쥐 막 소리 소문 없이 죽어 있는 거 아니겠지?
에이, 설마 죽었겠어요, 여기요?
네. 어?
어, 큰 나사다.
박쥐 막 소리 소문 없이 죽어 있는 거 아니겠지?
에이, 설마 죽었겠어요, 여기요?
어?
그럼 열쇠를 그냥 버리는 있어가지고.
어? 어라?
오, 저, 잠깐만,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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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뒤에.
아닐 것 같네요.
어, 좆됨.
느개로, 느개로!
어, 좆됨.
어? 어?
안 되겠다. 저희 뚫고 갑시다. 네 이놈! 갈! 오. 다른 데로 왔음, 다른 데로.
그님 지뢰만 조심해, 지뢰만 한번.
어?
어? 이 병신! 씨발, 존나 병신 새끼.
어, 이거 손, 손전등 두고 왔네. 아, 뭐야, 그래서 어차피 싸. 박쥐 그냥 싼 몸임.
아니, 박쥐 저 병신.
아, 박쥐 오 원밖에 안 되네.
박쥐 스시바 우원의 가치가 있음.
뭐하냐?
아니, 갑자기 펑 터진 거 어떡함? <laughs>
아니, 우리 앞에서 죽어주라고.
야, 이 씨발, 아니, 미.
어? <laughs> 에이, 에이, 장난이 심하시다.
<laughs>
박쥐, 너의 만회할 기회가 있어.
그냥 죽으면 되는 거지?
뭘 죽어? 병신아! <laughs>
씨발.
그냥 기지로 돌아갈까요?
아, 그럴까요? 아, 근데 저 이거 갈 수 있나요?
저, 올 순 있죠.
오! 예, 점프맨 고양이 내가 보겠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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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 어둡냐? 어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어? 어, 잠깐만요. 안 돼요.
어, 뭐 있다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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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차차님? 씨발, 인생 망했다. 어, 찾았다. 근데 여기 와서 뭐함? 어떻게 돌아감? 박쥐! 얌마! 박쥐도 죽었나?
보여야지, 하지. 보임.
보임.
박쥐 사망!
아니, 아무것도 안 보임.
박쥐도 죽었나? 박쥐! 어? 박쥐가 아닌데? 박쥐? 어? 박쥐인가? 에이 씨발 다 뒤졌나 보다. <laughs> 스캔이 안 돼, 씨발. <laughs> 스캔이 안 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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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?
어, 차차님 그거 들고 나오셨구나.
보임?
차차님이 뭐, 뭔가 들고 나오. 어?
어?
저땜. 어?
어?
어? 어? 저 뭐임?
어?
<laughs> 어? 어?
어?
어?
차차 이씨.
어? 어? 섬광탄 미쳤다.
어?
아!
어?
<laughs> 아, 이런 느낌? 오케이, 궁금했음. 뭐임? 어? 어? <laughs> 씨발 뭐지?
어?
뭐임?
뭐임?
어?
<laughs> 나 왜 갑자기 뒤집? <laughs>
어? 아니 이게 뭐임 박쥐?
어, 화면에 검정 색깔이 생긴 거 있고 이거 차차 뭐임?
어? 아! 아! 해고당했습니다.